우리 다시 한번 인사합시다. 사랑합니다. 네, 사랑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기도 DNA, 기도 DNA라는 말씀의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네, 지난 2월 11일부터 오늘까지 금요 성령 집회가 이렇게 진행되었고, 너무나도 아쉽게 오늘 이렇게 마지막 금요 성령 집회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금요 성령 집회의 주제가 기도는 축복이다의 주제였어요. 우리 옆에 있는 분들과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기도는 축복입니다. 고백해볼까요? 기도는 축복입니다. 네, 기도는 축복입니다. 네, 이 주제처럼 정말 우리가 하는 기도가, 여러분의 기도가 축복이 되길 소망합니다. 저는 20대에 미국에서 보냈습니다. 미국에서 이렇게 보냈는데, 미국에서 한인교회를 다녔을 때 그 저희 교회 앞에 미국 교회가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잠시 동안 미국 교회를 나갔습니다. 미국 가서 예배를 드렸는데 그 교회의 한 청년이 저에게 물어봤어요. 너희 교회는, 제가 다닌 한인교회, 너희 교회는 내가 새벽에 출근하러 나갔는데 불이 켜져 있더라고. 그리고 수요일 날 또 금요일 날 주일이 아닌데 이 평일 날 주차장에 차들이 많고 이게 불이 켜져 있는데 도대체 뭐 하냐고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얘기를 했죠. 새벽에 새벽 기도를 하기 위해서 모이고, 또 수요일 날은 수요 기도회, 또 금요일은 금요 철야를 하기 위해서 우리가 함께 모여서 기도한다라고 얘기했어요. 그때 그 미국 청년이 저에게 이렇게 얘기했어요. 한국 사람들은 참 기도 열심히 하는구나. 한국 사람은 참 기도 열심히 하는구나. 그렇게 저에게 얘기하더라고요. 그 친구에게 비춰진 한국 사람들은 기도 참 열심히 하는 한국 사람이구나라고 비춰졌던 것 같아요. 그런데 제가 생각해봐도 그런 것 같아요. 기독교를 믿는 나라 중에 기도를 가장 많이 하는 나라를 뽑으라면 우리나라 한국을 뽑을 것 같아요. 새벽 기도부터 시작해서 수요 기도회, 또 금요 철야, 그리고 금식 기도회, 40일 금식 기도회도 하고 수능 기도회 하고 여러 기도회를 만들어서 함께 모여서 우리가 기도하고 있습니다. 왜 우리는 그렇게 열심히 기도할까요? 여러분, 왜 열심히 기도하세요? 저는 그 기도에 열심히 하는 기도의 이유를 오늘 말씀의 제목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 기도 DNA예요. 기도 DNA. 우리는 예수님의 자녀예요. 예수님께서 기도에 대한 기도 DNA를 갖고 우리는 태어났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기도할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기도해야 돼요. 예수님은 이 땅에서 공생애 생활하시면서 그 누구보다 열심히 기도하셨습니다. 우리 왜 새벽 기도하는지 아세요? 예수님께서 새벽 기도하셨어요. 마가복음 1장 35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예수님께서 새벽에 일어나 기도하셨어요. 예수님은 사역하시느라 너무나 바쁘셨습니다. 그러나 그 바쁘신 와중에도 잠시 시간을 내서 기도하셨어요. 누가복음 5장 15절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예수의 소문이 더욱 퍼짐에 수많은 무리가 말씀도 듣고 자기 병도 고침을 받고자 하여 모여오되, 수많은 사람들이 모였어요. 사역하는데 예수님께 너무나 바쁘셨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뭐 하셨어요? 다음 16절, 예수는 물러가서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시니라. 아무리 바쁘셨지만, 아무리 많은 사람들이 모였지만 그 병을 고치는 것보다, 말씀을 전하는 것보다 먼저 기도하셨어요. 예수님께서도 밤을 새시면서 철야 기도하셨습니다. 누가복음 6장 12절, 이때 예수께서 기도하시러 산으로 가사 밤이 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그 누구보다 예수님께서 열심히 기도하시고 그 누구보다 예수님께서 치열하게 기도하셨어요. 그렇게 기도를 강조하셨던 예수님께서 성전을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기도해야 돼요. 하루의 시작을 기도로 시작하셨고, 하루의 마무리를 기도로 끝내셨고, 그 중간중간마다 감사 기도하셨고, 간절하게 기도하셨어요. 땀이 핏방울이 되도록 간절하게 기도하셨어요. 습관을 따라 기도하셨어요. 그 예수님의 DNA, 그 기도 DNA를 우리 모두가, 저와 여러분이 갖고 태어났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처럼 기도할 수 있어요. 예수님처럼 기도해야 돼요. 제가 4년 전에 이제 전도사 사역을 시작했습니다. 그 사역을 시작하면서 많은 목사님들이 저에게 여러 가지 충고를 해주셨어요. 그 중에 한 목사님께서 저에게 하셨던 말씀, 저는 사역이 끝나는 그날까지 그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기억할 것 같아요. 그 목사님께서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설교를 잘하는 사람이 되기 위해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기도하는 사람을 사용하기 때문이에요. 저에게 그런 말씀하셨어요. 그러면서 제가 설교를 준비하면서 먼저 기도하고 중간중간 기도하고 항상 기도로 준비해요. 기도한다는 것은 내가 노력해서 내 힘으로 한다는 것이 아니라 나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의지하며 하나님께 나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너무나 잘 아는 말씀 있잖아요. 우리가 일하면 우리가 일하는 거고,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이 일하신다. 여러분이 무슨 일을 할 때, 어떤 일을 할 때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어요. 내 노력으로 내 힘으로 했다라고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무슨 일을 하고 그것이 끝났을 때 결과가 좋든 안 좋든 하나님께서 일하셨다라고 고백하는 여러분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는 믿음 생활하면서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하라, 기도하십시오 라고 많이 얘기해요. 그러나 정작 기도를 어떻게 해야 되고 기도가 무엇인지를 잘 모르는 경우가 있어요. 여러분, 누구나 기도할 수 있어요. 누구나 기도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올바르게 기도해야 돼요. 올바르게 기도해야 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누가복음에도 이 말씀이 나오는데, 이 주기도문, 하나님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이 주기도문이 나온 그 동기가 제자 중 한 명이 물어봐요. 궁금했나 봐요. 기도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기도를 예수님처럼 좀 잘하고 싶었나 봐요. 그래서 누가복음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누가복음 11장 1절에 보면 예수께서 한 곳에서 기도하시고 마치심에 제자 중 하나가 여짜오되 주여, 요한이 자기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친 것과 같이 우리에게도 가르쳐 주옵소서라고 예수님께 간청합니다. 예수님, 기도를 가르쳐 주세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싶습니다 라고 기도에 대해서 물어봐요. 그때 예수님께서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이렇게 주기도문으로 기도를 가르쳐 주십니다. 저와 여러분이 오늘 함께 늘 우리가 함께 고백했던 주기도문의 이 본문을 가지고 우리가 기도 DNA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이 짧은 시간에 여러분에게 이 말씀을 나누기 위해서 좀 이해하기 쉽게 말씀을 전하기 위해 기도 DNA, 이 스펠링 DNA를 따서 이 세 가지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D는 Dad, Daddy. 기도는 하나님 아버지께 하는 거예요. 기도는 하나님 아버지께 합니다. 오늘 말씀 9절을 다시 읽어볼까요? 9절 앞부분을 보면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뭐예요? 우리 아버지여 라고 얘기해요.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라고 하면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께 기도하라 라고 예수님께서는 가르쳐 주셨어요. 제가 수요일날 예배에 대해서 그 특강을 했었는데요. 사마리아 여인이 예배를 어떻게 드려야 합니까? 라고 물어봤어요. 그때 예수님께서도 처음에 말씀하신 게 하나님께 예배해라, 예배의 대상을 말씀해 주셨어요. 이것처럼 우리가 기도 어떻게 해야 돼요? 라고 물어봤을 때 예수님께서 먼저 말씀하신 것이 하나님께 기도하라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하라라고 처음으로 말씀해 주셨습니다. 기도의 사전적 의미를 찾아봤는데요. 사전적 의미 이렇게 돼 있어요. 신이나 초월적인 존재에게 바라는 것을 비는 행위라고 사전적 의미가 있습니다. 즉 이 말은 뭐냐면 세상의 많은 종교도 기도를 해요. 세상의 수많은 종교도 다 기도를 합니다. 그러나 기도를 드리는 대상이 다르다는 거죠. 기도를 드리는 대상이 다르다는 거예요. 우리가 정말 기도를 드릴 때 하늘에 계신 우리를 창조하시고 이 땅에 구세주이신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새벽을 깨워서 기도하고 아무리 간절하게 기도하고 정말 피를 흘리면서 기도할지라도 기도의 대상이 다르다면 아무 소용 없다는 거예요. 생명이 없고 변화가 없어요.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항상 기도할 때마다 늘 하는 예화가 있습니다. 이거 제가 예전에 한번 또 수요기도 때 나눴던 건데 이보다 좋은 예화가 없는 것 같아요. 미국의 유명한 스포츠 캐스터 폴 하비라는 분이 있습니다. 그 폴 하비라는 분은 여러 스포츠를 중계하세요. 근데 어느 날 이제 골프 중계를 하시는 거예요. 골프 중계를 하시는데 골프가 이게 하루 뭐 이렇게 짧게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 며칠 동안 하는데 이 폴 하비 캐스터분이 어느 날 이제 그 해설을 끝내고 골프장 이렇게 거니는 거예요. 골프장 얼마나 멋있습니까? 푸른 초장. 그래서 그렇게 거니고 있는데 새들이 막 날아다니는 거예요. 좀 위험한데 새들이 날아다니는데 그 새들이 있는 곳에 둥지 하나가 있는 거예요. 둥지. 그 둥지에 새들이 와서 이렇게 무슨 알을 품듯이 그렇게 이렇게 앉아 있고 뭘 품고 있더래요. 그래서 이분이 뭘까? 저기 안에는 좀 새 생명이 태어나겠구나, 알이 있구나라고 해서 새들이 없을 때 한번 그 둥지를 한번 가봤대요. 그 둥지를 가봤더니 이 사진처럼 뭐가 있어요? 골프공이 있었던 거예요. 이 예화가 얘기해 준 건 뭐냐면 새들이 아무리 골프공을 품는다 할지라도 생명이 태어나지 않아요. 새들이 아무리 주야를 묵상해서 막 열심히 간절히 힘을 다해서 이 골프공을 품는다고 변화가 일어나지 않아요. 생명이 일어나지 않아요. 지금 무슨 말이에요? 우리가 기도할 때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가 아니라 다른 대상, 다른 것들을 놓고 기도하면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생명이 탄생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가 다른 대상을 놓고 기도한다면 이 새들과 똑같은 거예요. 어떤 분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좀 심한 말이지만 제가 심한 말하는 거 별로 좋아하지 않지만 헛짓거리 하는 거예요. 시간 낭비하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할 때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할 때 변화가 일어나고 생명이 태어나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세요? 하나님은 하늘에 계신 분이에요. 이 하늘에 계시다는 것이 전능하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을 뜻하는 거예요. 마가복음 10장 27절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예수께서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되 하나님으로는 그렇지 아니하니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능력 있는 분이에요. 사람이 할 수 없는 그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하십니다. 그 전능하신 하나님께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또 우리 하나님께 기도하는 이유는 다시 계속 반복해서 얘기하지만 우리 아버지이시기 때문이에요. 제가 뭐 얕은 지식이지만 이 세상의 어느 종교도 본인이 섬기고 있는, 본인이 섬기는 그 신에게 아버지, 아빠라고 하는 그런 종교는 없는 것 같아요. 우리 기독교, 우리 하나님을 믿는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 아빠라고 부릅니다. 그 아버지는 어떤 분이에요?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가장 알맞은 것을 주시는 분이에요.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죠. 마태복음 7장 11절 말씀, 우리 이거 다 같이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 우리 아버지가 어떤 분이시라고요? 우리가 혹여나 잘못 구하고 우리가 혹여나 악한 것을 구할지라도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 아버지세요. 제가 아버지가 돼보니 조금 그 아버지의 마음을 알겠더라고요.
아버지의 마음으로서 자녀를 키울 때 세상이 볼 때는 최고가 아닐지라도 부모의 입장에서, 제 입장에서 최선을 다해서 최고의 것을 제 자녀들에게 주려고 노력하더라고요. 우리 하나님 아버지도 여러분에게 정말 최고의 것을, 가장 알맞는 것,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그런 아버지라는 거예요. 제가 이 부분을 준비하면서 또 하나의 예화가 생각났어요. 오늘 예화를 좀 많이 써서 너무나 죄송한데 이 예화는 지어낸 얘기예요. 지어낸 얘기예요. 근데 너무나 의미가 있어서 함께 나누고 싶은데 목욕탕에서 이렇게 한 남성이 이제 전화를 받았습니다. 전화를 받는데 이제 스피커폰으로 전화가 온 거예요. 전화가 왔는데 이제 어린 아이예요. 어떻게 보면 이렇게 주변에 봤을 때 자녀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린 아이가 전화 스피커폰을 이제 하니까 주변에 다 들리잖아요. 전화 통화가 들렸습니다. 아빠, 나 초콜릿 먹고 싶은데 초콜릿 사도 돼? 사도 돼. 아빠, 그럼 나 사탕 먹고 싶은데 사탕 사도 돼요? 사도 돼. 아빠, 그러면 나 아이스크림 먹고 싶은데 아이스크림 사도 돼요? 그럼 사도 되지. 근데 주위에서 보는 시선이 이상해요. 왜냐하면 그 아이가 그 어느 정도 이제 나이를 볼 수 있잖아요. 초콜릿이나 사탕이나 아이스크림 먹기에 너무나 어린 아이 같은데 그 남성이 계속 다 된다는 거예요. 전화가 끊고 그 남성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혹시 이 핸드폰 주인 누구세요? 네. 이 의미가 뭐예요? 그 남성은 그 아이 아빠가 아니었던 거예요. 그냥 아저씨예요. 그렇기 때문에 다 된다고 하는 거예요. 그 아이가 뭘 원하든 이것이 그 아이에게 좋든 안 좋든 상관없이 다 원하는 거 다 오케이 하는 거예요. 왜냐요? 왜냐하면 아저씨이기 때문에. 그 아이가 이걸 먹으면 이가 썩는 것을 상관없는 거예요. 관계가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다 된다는 거죠. 하나님 아버지는 아저씨가 아니에요. 우리 아버지시기 때문에 내가 꼭 필요한 거, 나에게 꼭 원하는 거, 내가 꼭 맞는 것을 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 아버지시라는 거예요. 저희 홍 목사님 그 첫째가 이준이에요. 제가 3년 전인가 이준이 처음 만났을 때 너무나 예뻐서 그냥 과자를 주려고 했어요. 그런데 홍 목사님이 안 된다고 하는 거예요. 저는 선한 마음으로 준 건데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왜 안 되는지 알아봤더니 이준이가 아토피가 있어서 그걸 먹으면 이준이가 위험할 수 있다는 거예요. 저는 몰랐어요. 이준이와 관계가 없기 때문에 몰랐는데 목사님은 아시죠? 아버지니까 그게 안 된다는 거예요. 근데 홍 목사님이 제가 주려고 했을 때 이준이가 못 받으니까 되게 실망하잖아요. 그럼 홍 목사님 가만히 계세요? 아니에요. 이준이에게 맞는 아주 좋은 것으로, 좋은 것이라는 게 이준이에게 딱 맞는 그 성분에 맞는 더 좋은 것으로 이준이에게 주는 거예요. 이게 아버지인 거예요. 아저씨와 아버지의 다른 점은 관계, 자녀가 무엇이 필요하고 자녀가 무엇이 알맞은지를 알기 때문에 그것에 맞게 주는 거예요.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기도는 기도대로 되는 것이 아니라 관계대로 되는 것이다. 기도는 기도대로 되는 것이 아니라 관계대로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와의 관계, 아버지와의 자녀인 관계이기 때문에 그것에 맞게 가장 좋은 것, 가장 맞은 것을 여러분에게 주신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 아버지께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두 번째 N이에요. N은 now, 지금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는 지금 해야 돼요. 여러분 언제 기도하십니까? 교회에서 정해진 그 공적으로 정해진 시간에만 기도하십니까? 정해진 시간에 기도하는 건 참 중요해요. 그러나 우리는 매일매일 매 순간순간마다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에는 의미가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우리의 육체적인 숨을 쉬게 할 수 있는 그 기도가 있고, 우리가 하나님께 하는 그 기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때로는 하나님께 하는 기도를 영적인 호흡이라고도 얘기합니다. 영적인 호흡. 여러분 하루에 여러분이 육체적인 호흡이 끊기지 않도록 몇 번 호흡하시는지 아십니까? 제가 인터넷에 찾아봤는데 하루에 우리가 육체적인 호흡이 끊기지 않기 위해서 한 2만 번 정도 호흡한다고 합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이렇게 질문하고 싶어요. 여러분 영적인 호흡이 끊기지 않기 위해 얼마나 호흡하십니까? 얼마나 기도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하루에 영적인 호흡이 끊기지 않기 위해 얼마나 기도하고 계십니까? 오늘 말씀 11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오늘이에요. 오늘. 누가복음에 보면 날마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날마다라고 기록되어 있는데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이 기도를 하셨을 때 오늘뿐만 아니라 매 순간순간마다 지금 기도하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아닐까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전서에서 데살로니가 교회에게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데살로니가 5장 17절, 너무나 잘 아는 말씀. 쉬지 말고 기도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라고 얘기해요. 저는 처음에 이 말씀을 들었을 때 하나님 어떻게 쉬지 않고 기도합니까? 너무 힘든 일을 부탁하시는 거 아닙니까? 그런 마음을 갖고 있었어요. 근데 어느 날 이 말씀을 듣고 이 말씀을 고백할 때 이렇게 들렸어요. 재선아, 쉬지 말고 기도해. 내가 쉬지 않고 너와 함께 할게. 재선아, 쉬지 말고 기도해. 내가 쉬지 않고 너를 위해서 일할게. 내가 너에게 은혜를 부어줄게. 이렇게 들리더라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쉬지 말고 기도하라. 이것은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막 힘들게 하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매 순간순간마다 여러분과 함께하기 위한 하나님의 초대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이 힘듦이 아니라 우리에게 기쁨이 됐으면 좋겠어요. 신앙생활 하면서 기도에 대한 착각을 합니다. 어떤 착각을 하냐면 기도의 크기가 있다고 해요. 어떤 기도는 크고 어떤 기도는 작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뭐 큰 기도 제목은 열심히 기도하고 작은 기도 제목은 그렇게 기도하지 못하는 우리를 보게 돼요. 대학을 앞둔 수험생이나 뭐 직장을 찾고 배우자를 찾고 자녀를 원하는 그 기도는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더 열심히 기도하고, 반면에 하나님 오늘 아침에 안전하게 차를 타고 출근하게 해주세요, 이 기도는 좀 작은 기도라고 생각하는데 하나님 보시기에는 크고 작은 기도가 없어요. 다 똑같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기도하십시오. 몰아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기도하셔야 돼요. 날마다, 오늘, 매일 기도하는 여러분 되기 소망합니다. 제가 이 부분을 준비하면서 제 아내와 신혼여행 갔던 때가 생각났어요. 제 아내랑 이제 신혼여행을 가서 마지막 날 밤에 바다로 나갔습니다. 바다로 나가서 너무나도 막 아름다운 바다였어요. 썬베드에 누워서 이제 아주 컴컴한 바다에 누웠는데 하늘을 보니까 별이 너무 많은 거예요. 별이 너무 많아서 너무나 아름다운 시간을 같이 보내고 있는데 아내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아, 여기 별이 너무나 많은데 별똥별 한번 봤으면 좋겠다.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때, 지금도 사랑하지만 그때는 정말 별을 따다주고 싶은 마음으로 진짜 별똥별을 제가 어떻게든 던져주고 싶었어요. 안 되잖아요. 못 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마음속으로 기도했어요. 하나님, 별똥별 하나 떨어뜨려 주세요. 하나님, 별 한번 떨어뜨리는 거 하나님한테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그렇게 속으로 기도하는데 갑자기 아내가 봤어? 봤어? 이러는 거예요. 아내가 별똥별을 본 거예요. 근데 저는 못 봤어요. 믿음이 부족했나 봐요. 땅을 보고 있었나 봐요. 저는 못 봤어요. 근데 아내가 그 순간 별똥별을 봤던 거예요. 제가 아내한테 얘기했어요. 아내, 내가 이 순간 기도했어. 내가 할 수 없어가지고 하나님한테 이렇게 기도했어요. 그래서 아내랑 저랑 정말 로맨틱하고 은혜로운 그 시간을 보냈던 그 기억이 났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매 순간순간마다 기도하십시오. 이것을 어떤 분은 화살 기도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몰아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매 삶 속에서 매 순간순간마다 하나님, 아침에 출근합니다. 안전하게 가게 안전하게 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나를 지켜주세요. 하나님, 지금 회의를 들어갑니다. 직원들과 함께 회의할 때 하나님의 지혜를 구합니다. 매 순간순간마다 하나님께 기도하는 여러분 되길 소망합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필요할 때만 기도하십시오. 모든 순간이 하나님이 필요할 때입니다. 너무 의미 있는 말 아니에요? 네, 여러분, 필요할 때만 기도하세요. 모든 순간이 하나님이 필요할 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영적인 호흡이 끊어지지 않도록 지금 매 순간순간마다 기도하는 여러분 되길 소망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A는 아멘, 에이멘이에요. 기도는 순종입니다. 기도는 순종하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할 때 기도의 방법이 다 다릅니다. 기도의 기도 제목도 다르고, 기도하는 자세도 다르고, 기도하는 시간도 다르고 다 달라요. 그러나 마지막은 동일하게 마칩니다. 어떻게 기도를 마무리하죠? 아멘으로 기도를 마무리합니다. 예수님께서도 가르쳐주신 주기도문에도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고 끝이 납니다. 우리는 설교를 들을 때나 또 기도를 할 때 하나님께 아멘, 아멘 해요. 근데 이 아멘의 의미가 동의합니다. 또한 그렇게 내 삶에 이루어지길 원합니다라고 그렇게 반응하는 아멘이에요. 근데 성경에는 이 아멘이 꼭 그렇게만 쓰여지지 않고 순종의 의미에도 아멘이라고 쓰여져 있습니다. 아멘이라는 단어를 제가 찾아봤어요. 성경에 보면 아멘이라는 단어가 참 많이 나오는데 특히 신명기에 아멘이라는 단어가 제일 많이 나옵니다. 그 단어가 12번 나와요. 12번 나오는데 그 12번이 27장에 다 12번 나옵니다. 신명기 27장에 아멘이 12번 나오는데요. 거기서 나오는 아멘은 동의합니다. 그렇게 내 삶을 인도해 주세요라고 그 아멘이 아니라 순종합니다라는 아멘이에요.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불러놓고 이렇게 여러 가지 이제 율법을 얘기합니다. 얘기를 하는데 그 중에 하나 소개하면 이런 거예요. 너희가 부모를 공경하지 않으면 저주를 받을 것입니다. 아멘이십니까? 그 사람들 아멘해요. 근데 이것이 여러분에게 어떻게 들립니까? 그 저주를 받지 않기 위해서 부모를 공경하겠습니다는 순종의 아멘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아멘 할 때 순종하는 마음으로 아멘 했으면 좋겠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모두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응답을 원해요. 하나님, 이렇게 이렇게 응답해 주세요. 우리가 기도할 때 많이 실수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 기도 제목을 갖고 나갑니다. 기도 제목을 갖고 가는데 그 기도 제목만 갖고 나가면 되는데 뭘 갖고 와요? 기도 응답을 갖고 나가요. 하나님, 제 기도 제목 이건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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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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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이렇게 해주셔야 합니다. 아멘 하고 기도를 마쳐요. 그리고 이제 삶 속에 돌아가서 시간을 보내는데 내가 생각하는 또 내가 원하는 내가 바라는 대로 그 기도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기도 응답 받지 않았다라고 그렇게 착각하는 경우가 있어요. 어떤 분은 이걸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기도는 응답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대답을 듣는 거다라고 얘기해요. 응답은 내가 원하는 것이 예, 아니요, 기다려라 이렇게 얘기하는데 대답은 하나님 관점에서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 관점에서. 저는 어느 정도 일리가 있다고 생각해요. 기도는 하나님의 대답을 듣는 거예요. 그 대답에 우리가 아멘으로 순종하는 거죠.
이런 얘기가 있어요. 제가 오늘 참 그런 얘기 참 많이 듣죠. 사실 출처를 밝혀야 되는데 저도 막 이곳저곳에 주워들은 게 많아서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기도는 내가 원하는 것을 받기 위해 떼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입니다. 기도는 내가 원하는 것을 하나님의 그 마음을 흔들어서 떼를 써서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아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 씨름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하나님과의 기도는 하나님과 대화하는 거지 대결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마음을 흔들어서 하나님께 어떻게든 내 뜻을 하나님께 올려드려서 이대로 해주세요라고 떼쓰는 것이 아니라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그 뜻대로 순종하며 나아가는 여러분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기도 응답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런데 저는 기도 응답은 하나님이에요. 제가 경험한 기도 응답은 하나님입니다. 그 결과가 내 생각과 맞지 않든 맞든 그 기도 가운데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는 거예요. 제가 고등학교 2학년 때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났어요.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더 열심히 기도하고 더 학교 생활에 더 매진했습니다. 제가 친구들에게 보여주고 싶었어요. 하나님 열심히 믿으면 성적이 좋을 거다. 하나님 믿고 열심히 공부하면 좋은 성적 받을 거야 라는 것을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싶었어요. 그래서 그 전과는 다르게 공부를 안 했던 제가 기도도 열심히 하고 말씀 묵상도 열심히 하면서 공부를 했어요. 시험을 봤습니다. 시험을 봐서 이제 좋은 성적 나오면 그것을 가지고 막 선포하러 다니라고, 간증하러 다니라고 했어요. 시험을 보고 결과가 나왔어요. 어떻게 됐을까요? 성적은 그대로였어요. 어떤 건 더 떨어졌어요. 제가 그 성적표를 들고 교회로 갔습니다. 그 앞에 가서 하나님께 따졌어요. 하나님, 이게 뭐예요? 제가 하나님 인격적으로 만나고 하나님 앞에서 열심히 기도하고 말씀 묵상하면서 그 전과는 다르게 열심히 공부했는데 이 성적이 이게 뭐예요? 누구한테 이걸 보여줘야 돼요? 사람들이 분명히 비난할 거예요. 너 교회 그렇게 열심히 다녔는데 왜 성적이 왜 그대로야? 하나님 어떻게 해야 돼요? 막 하나님께 막 따졌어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것이 기도 응답이라는 거예요. 저희 그런 마음이셨어요. 하나님, 이게 기도 응답이라고요? 하나님께서 저희 그런 마음이셨어요. 너가 그 전에는 너가 기도한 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세상의 주님을 찾아갔잖아. 소주, 맥주, 뭐 이런 주님을 찾아갔잖아. 근데 이제는 그 기도가 응답되지 않아도 너 지금 어디 와 있어? 교회에 와서, 내 앞에 와서 때로는 뭐 나를 원망할지라도 다른 곳이 아니라 이곳에 왔잖아. 그 마음을 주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뜻대로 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주님 떠나지 않길 소망합니다. 많은 청년들이, 많은 청소년들이 교회를 떠나는 여러 이유 중 하나가 기도했는데, 내가 그렇게 열심히 신앙생활했는데 하나님이 내 뜻대로 해주시지 않는다, 삐져서 교회를 떠나고 하나님을 떠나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 응답은 하나님이에요. 기도 응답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더 나아가는 거예요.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루어주십니다. 기도할 때 가장 많이 붙들고 기도하는 성경 구절이 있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너무나 기억하기 쉽게 그곳에 이렇게 기록하셨던 것 같아요. 요한복음 14장 14절이에요. 쉽죠? 요한복음 1414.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네, 맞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름으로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무엇이든지 다 행해 주세요. 그런데 내 뜻대로가 아니라 하나님 뜻대로 이루어 주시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기도하면서 요한복음 1414를 바래요. 그리고 요한복음 14장 14절 말씀을 하나님께서 듣기 원해요. 하나님, 제가 이렇게 기도하는데 요한복음 14장 14절 말씀처럼 내가 그 기도를 들어주겠다라고 하나님께 그런 기도를 듣고 싶어요. 그럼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하나님도 여러분에게 듣고 싶은 말이 있으세요. 하나님께서 기도하면서 나도 너에게 듣고 싶은 말이 있어. 그게 무엇인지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이해가 되지 않아도 주님을 믿고 순종합니다. 마음에 들지 않아도 더 감사합니다. 언제까지인지 몰라도 기도하며 기대하며 기다리겠습니다. 아멘. 우리가 하나님 들어주세요. 그렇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응답만 하나님께서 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도 하나님께 이렇게 대답하고 순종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어떤 뜻이든 어떤 결과든 제가 순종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때를 기다리며 순종하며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라고 고백하는 여러분이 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하십시오. 지금 매 순간 기도하십시오. 하나님이 이루어주시는 그 기도 응답에 아멘이라고 순종하는 여러분이 되길 소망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어요.